네, cpbc 가톨릭 평화방송이 만드는 오디오 매거진 김준일의 뉴스 공감, 여러분께서는 함께하고 계시고요. 저는 가톨릭 평화방송 아나운서 신의석입니다. 현재 퇴근길 혼잡한 도로 상황으로 인해 김준일 앵커의 도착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의 너른 양해 부탁드리고요. 잠시 동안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완 한겨레 21 기자와 함께하는 시간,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김건희 씨의 1심 선고, 그리고 종교 게이트와 여당의 내분, 트럼프발 관세 폭탄까지 그야말로 대형 이슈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는데요. 이 복잡한 정치권의 속사정을 한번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뭐 뉴스가 없는 날이 없다고 할 정도로 오늘도 뭐 일면 머리기사 같은 뉴스들이 여러 건 나온 날이었습니다.
네, 자, 일단 이 법원이 김건희 씨에게 징역 1년 8개월을 선고를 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 혐의별로 판단이 갈렸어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이나 명태균 여론조사 의혹은 무죄가 나왔는데 이 통일교 금품 수수만 유죄로 인정된 건가요?
네, 결과적으로 그런데요. 그러니까 김건희 씨가 이번 재판에서 받았던 혐의는 총 세 가지였습니다. 그러니까 알선 수재 혐의가 있었고요. 이게 이제 통일교 등으로부터 그 명품 가방과 보석 같은 것들을 이제 받았다는 혐의고, 그다음에 이제 잘 알려져 있는 게 이제 이른바 명태균 게이트에서 촉발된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 그러니까 명태균 씨로부터 무상으로 여론조사를 제공받고 그 대가로 공천, 김영선 전 의원의 공천권을 행사해줬다. 요 내용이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가장 이제 주목을 받았던 게 자본시장법 위반. 이거는 굉장히 오래된 이슈죠. 그러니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관련된 내용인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결론적으로 말하면 자본시장법과 정치자금법은 무죄가 나왔고 알선수재에 대해서만 유죄가 인정이 됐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특검이 애초에 구형한 구형량은 15년이었는데 실제 오늘 선고는 1년 8개월이 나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 9분의 8 정도가 사라진 거죠.
네.
그러니까 재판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 뭐 알선수재 혐의는 김건희 씨가 인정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 가방을 받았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인정이 있고 뭐 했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이 유죄가 되는 거는 뭐 크게 문제가 없었는데, 문제는 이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인데 이 부분에서 두 가지를 지적을 했어요. 하나는 시효가 도과됐다라는 점을 지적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공소시효가 지나갔다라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공동의 인식은 있었으나 정범으로 보기에는 다소 이제 객관적 증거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제 특검 수사를 통해서 새로 밝혀진 내용이 김건희 씨가 이 주가 조작과 관련된 인식이 있었다라는 것들은 여러 이제 물증으로 확인이 됐는데 그거는 인정이 되는데, 그렇다라고 해서 이들과 정범이냐 공동 정범이냐 이 부분을 판단할 수는 없다. 그러면 이제 이런 질문이 따라붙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방조죄는 있는 거 아니냐. 최소한 인식이 있었다고 하면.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오늘 재판부는 그 부분은 기소된 내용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향후에 이게 법리, 그러니까 이 판결에 대한 해석에서 굉장히 좀 논쟁적인 대목으로 등장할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판사가 재판 도중에 아 이거는 정범이 아니라 그럼 방조로 기소를 해야 되는 게 아니냐라고 하면 앞서 그 한덕수 재판에서 이진관 재판부가 그랬던 것처럼 그러면 공소 사실에 대한 변경 요청이나 이런 것도 이제 재판부가 소송지휘를 하면서 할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렇게 하지 않고 결국 판결문에서 이 점을 지적한 거를 또 어떻게 봐야 되느냐, 뭐 이런 부분들이 좀 그 논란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 명태균 씨한테 무상으로 여론조사를 제공받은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길게 설명을 했는데 이 부분에서 구체적인 공모나 지시가 있었다기보다는 명 씨가 이거를 본인의 어쨌든 본인의 이득을 위해서 진행을 한 거고 이 부분을 받아봤지만 이거 때문에 공천을 해줬다라는 개입의 대가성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는 좀 부족하다 이렇게 판결했는데 지금 이 명태균 씨 관련해서는 윤석열 그 재판에서도 이제 재판이 시작이 됐는데 이 부분이 어떻게 작용을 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야, 확실히 이 김완 한겨레 21 기자님이 얼마나 이 이슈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지 제 질문을 한 가지만 던졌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제가 원하는 가려운 부분을 싹 그냥 정리해서 긁어주시는 느낌이었습니다.
네, 아닙니다. 네, 네. 아유,
자, 이 와중에 또 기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김준일 앵커가 퇴근길 교통체증을 뚫고 도착을 했다고 합니다.
드디어. 네,
그래서 저는 이만 자리를 비켜드리면서 여러분께서 기다리셨던 김준일 앵커님을 모셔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해해 주신 청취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지금까지 가톨릭 평화방송 아나운서 신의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김준일입니다. 예, 자리를 조금 늦게 채우게 돼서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 그 김건희 씨의 이제 두 가지 얘기를 지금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그리고 이제 정치자금법 위반 명태균 씨.
네, 네,
근데 이제 유죄가 나온 부분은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알선 수재.
수재. 네, 그러니까 통일교 윤영호 본부장으로부터 청탁 등의 대가로 명품 가방이나 보석 등 8천만 원 상당을 받은 혐의는 이제 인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형량이 좀 낮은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이게 가중처벌 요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평소에 그러니까 일반 형량을 적용했다 이런 지적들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뭐 통상적으로 이제 기자들이 이런 사건을 취재하면 변호인단이 일을 잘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 오늘 왜냐하면 재판부가 <clears throat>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윤리적인 문제들을 지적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뭐 그 고사성어까지 인용을 하면서 그 윤리의 문제가 그게 뭐냐면 이게 상당히 비판받을 소지가 높다라는 점은 인정을 했는데 법리 적용하는 데 있어서는 앞서 얘기한 것처럼 두 개 혐의는 아예 무죄 판단을 했고 알선수재에 있어서도 가중처벌하지 않았거든요.
예. 음. 예.
그러니까 이거를 뭐 보기에 따라서는 재판부가 법리 해석을 잘못했다 이렇게 보는 입장들도 있을 거고 근데 이제 어쨌든 재판 과정에서 오늘 판사의 얘기로만 보면 증거를 인정할 만한 부분이 부족했다라는 점을 여러 번 얘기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점을 놓고 보면 특검 수사 자체가 좀 한계가 있었다, 그러니까 미진했다 이런 지적도 동시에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그 알선 수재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받은 샤넬백은 대가성이 없었기 때문에 이거는 법적으로 처벌할 수 없다라고 하고, 뒤에 그래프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통일교 현안들이 이게 같이 얘기가 됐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처벌을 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연속성상으로 이거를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제 그 부분과 관련해서 뭐 도이치모터스 때도 마찬가지인데 이제 포괄일죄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 개의 사건이 있으면 이 여러 개의 사건이 같은 맥락 속에서 이어졌으면 하나의 범죄로 봐야 되는 상황이고, 이렇게 되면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도 공소시효가 아직 남아있다라는 게 이제 법리 해석이 있는데, 지금 이 선물을 받은 뇌물을 받은 부분에 대해서도 어떤 거는 이거가 청탁성에 대한 인지가 없었던 것 같다.
예.
또 근데 어떤 거는 있다. 이렇게 이제 부분적으로 나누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과연 공정한 법리 적용이냐 이 부분. 그러면 예를 들어서 뇌물이라고 하는 거는 뭐 구체적인 일시 장소, 그다음에 나 들어줬으면 좋겠는 문제, 시기 이런 거를 적어서 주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뭐 묵시적이라는 표현도 쓰고 법리에서 포괄적이라는 표현도 쓰는데 이제 그 부분을 이제 나눠서 판단한 부분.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알선수재도 일부 혐의만 이제 인정이 된 부분, 이런 부분들은 뭐 2심에서 치열하게 다퉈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이게 이제 바라보는 시각이 특검이 굉장히 안이하게 이 문제를, 이 사안을 기소를 했고, 그래서 특검이 결국은 재판부를 설득하지 못했다라는 시각이 있고, 뭐 정치권에서는 오늘 여러 뭐 정당에서 성명이 나왔는데 이건 재판부가 문제다.
네.
예, 이렇게 또 강하게 비판을 했더라고요.
근데 저도 뭐 이렇게 그 재판들 취재를 해보면 판사들 성향에 따라서 굉장히 엄격하게 증거로만 판단하는 판사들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걸 넘어서서 진술이라든지 전체적인 정황 <clears throat> 이나 흐름들을 좀 포괄적으로 판단하는 판사들도 있는데, 오늘 재판부는 굉장히 증거주의에 입각한 판단들을 했던 것 같고, 그렇다라고 하면 특검이 이제 여러 단계에서 문제가 있었는데, 일단 특검팀의 일부가 애초에 김건희 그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좀 봐주려고 했던 그 수사팀이 아니냐 이 의혹이 있지 않았습니까?
예. 음. 음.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연간도 있고 식사도 했고 그래서 결국은 돌아갔단 말이에요, 일부가.
음.
그리고 이 팀이 좀 태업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
태업했다 뭐 이런 이제 말하자면 평가들도 있었는데, 뭐 그런 것들을 포함해서 결국에는 지금 비판하는 쪽에서는 이게 단순히 김건희 씨를 봐주는 게 아니라 이 수사를 봐줬던 검찰 라인 전체가 좀 면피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권성동 의원은 통일교로부터 1억 원을 받은 혐의로 징역 2년이 선고가 됐고요. 그리고 윤영호 통일교 전 세계 본부장은 징역 1년 2개월이 나왔습니다.
네.
이 형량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권성동 의원이 이제 <laughs> 김건희 씨보다 높은 형량을 결국 선고를 받았는데, 물론 뭐 죄가 가볍지는 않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부분도 지적이 됐고, 근데 이게 지금 보면 이 수사가 결국에 2차 특검으로 가서 나머지 이제 여죄들은 지금 여죄들은 아직 수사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권성동 의원이 이제 받은 개인 비리 혐의로만 이제 이게 나온 거라서 앞으로 이 수사가 또 어떻게 더 여죄들이 밝혀질 거냐 이 부분도 이제 지켜봐야 되는 대목이고 오늘 나온 선고만으로도 이미 이 국민의힘 어떤 도덕성, 윤리성, 그다음에 윤석열 정부 핵심 인사들의 어떤 문제들이 충분히 좀 치명적인 어떤 그 판결을 받게 됐습니다.
예, 그 통일교 관련 수사 얘기를 이어보겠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통일교 간부가 권성동 의원에게 대선 당시죠. 윤석열 후보가 행사에 오면 10만 달러를 주겠다라고 제안한 사실이 지금 밝혀졌는데 이게 2022년 1월 5일에 만나서 이 권성동 의원에게 이 얘기를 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때 또 1억 원도 받았어요, 지금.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뭐 윤석열 후보가 오면 거마비 명목으로 이 정도 돈을 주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이제 대통령이 되기 전에 외교 무대에 대비하는 어떤 효과가 있다. 그러니까 이 행사에 와야 되는 거를 적극적으로 이제 어필을 하면서 우리가 오면 이렇게 거마비나 행사비도 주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다라는 건데, 그러니까 이 부분도 지금 이제 돈이 구체적으로 액수가 특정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이 지금 어떻게 전달이 됐는지 뭐 이런 부분들을 지금 확인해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예. 근데 궁금한 게 실제 통일교가 주최한 행사에 윤석열 후보가 갔고 거기서 마이크 펜스 전 부통령과 또 면담을 가졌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 10만 달러가 그러면은 전달이 됐는지 여부가 좀 관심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금액은 특정이 됐는데 전달 방법이라든지 구체적인 어떤 전달 일시 이런 것들이 확인이 지금 돼야 되는 부분인데 지금 어쨌든 뭐 권성동 의원이 이 부분을 뭐 본인이 인정하지는 않을 것 같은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수사력이 좀 집중돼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군요. 뭐 신천지 관련 의혹도 지금 검경 합동수사본부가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데 대구시장 선거 당시 김무성 전 대표가 이만희 신천지 총회장을 찾아가 대구 보고서를 봤다라는 보도가 나왔어요. 이거는 어떤 의미입니까?
그러니까 대구가 신천지가 굉장히 좀 활성화되어 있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여러 차례 신천지와 관련해서 대구가 등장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홍준표 전 대구시장도 자기가 선거 앞두고 이만희를 만났었고 이만희 이제 회장이 이러저러한 지원을 해주겠다는 얘기를 했는데 자기가 거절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이재명 지금 대통령과 신천지의 악연이 이제 있는데 이 부분도 사실 이제 대구에서 시작된 거거든요.
예.
코로나 당시에 뭐 그런 부분들에서 보면 대구가 그 신천지가 굉장히 이제 활성화되어 있는 지역인데 여기서 그 선거 기간에 김무성 전 대표가 이제 말하자면 신천지가 대구 지역 유권자 후보들을 분석하는 보고서를 만들었고 이 보고서를 브리핑까지 직접 했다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 부분은 뭐냐면 결국 신천지가 대구 지역에서 우리가 이런 정도의 조직력과 자금력이 있고 이런 후보를 우리가 지원할 수 있다. 지원하면 이제 곧 당선을 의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뭐 그런 이제 정황이 있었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대목이고요.
이게 이제 시기적으로 보면 신천지가 코로나 어쨌든 시기에 굉장히 위기에 몰렸었는데 그거를 이제 극복하기 위해서 이제 어떤 본인들의 조직적인 어떤 세나 조직적인 표 동원 이런 것들을 정치권에 좀 적극적으로 로비했던 게 아니냐, 뭐 지금 이렇게 보여집니다.
알겠습니다. 이 신천지 특검 그리고 통일교 특검, 뭐 종교 정교유착 특검이 또 저 진행이 될지 여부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국민의힘은 지금 통일교 특검 관철을 시키기 위해 천막 농성에 들어갔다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국민의힘 얘기 해볼게요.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단식을 마치고 당무에 복귀를 했습니다. 자, 다 가장 지금 관심이 쏠리는 거는 내일 최고위원회의가 열려요. 원래는 이제 월요일 날 최고위원회의에 참석을 해야 되는데 건강상의 문제로 단식으로 인해서 불참을 했고요.
네.
그럼 내일 이제 한동훈 그리고 김종혁 이 두 사람에 대한 징계가 마무리될 거냐 이게 이제 여의도의 관심사더라고요.
네.
어떻게 보십니까?
마무리가 저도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사실 여기까지 빌드업을 해온 거기 때문에 일단 이제 한동훈 전 대표 측이 재심 신청을 안 했기 때문에 절차적으로는 이제 내일 의결을 해도 되는 뭐 이런 상황이 됐고, 장동혁 대표의 단식이 뭐 여러 가지 이제 표면적으로 내건 요구들이 있었지만 이제 실질적으로는 이게 이제 한동훈 전 대표 제명을 앞두고 당내 좀 정지 작업, 당내 분위기 전환, 뭐 국면 전환 이런 거를 위한 것이 아니냐라는 이제 비판까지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더 끌고 가면 사실 2월 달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공천 시즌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뭐 그런 부분에서 대표에 대한 권한이 계속 이제 도전받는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장동혁 대표 입장에서는 내일 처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이제 김종혁 전 최고위원회 윤리위원회에서는 그 최초의 당무감사위원회에서는 당원권 정지 2년이었는데 윤리위원회에서는 지금 탈당 권고 더 징계가 세졌어요.
네. 네. 세졌죠.
예.
일주일 안에 탈당하지 않으면 제명할 수 있는 징계로 이제 가는 거죠.
예, 그런데 탈당 권고를 하면서 나왔던 그 결정문이 좀 논란이 많이 되고 있더라고요. 당대표는 당원들의 자유의지의 총합이다.
네.
그래서 그 논리인즉슨 당대표를 비판하면 안 된다. 이런 식의 이제 논리 구조라서 이거가 지금 뭐 수령론, 북한의 수령론이냐, 뭐 나치즘이냐, 뭐 이런 비판도 나오는데 그거 어떻게 보세요?
네. 그래서 한동훈 대표가 자기 본인 SNS에 이제 그런 표현들을 썼던 것이 이제 그런 논리 구조로 짜여져 있기 때문이겠죠. 그러니까 당 대표를 신성화하는 어떤 전제 속에서 징계문이 쓰여졌는데, 저도 이제 읽어보면서 뭐 저는 그 세대는 아닙니다만 과거에 이제 말하자면 소위 이제 주체사상파들이 이제 만드는 문건 같은 거에 보이는 어떤 이제 로직, 논리 구조 이런 것들을 좀 느꼈거든요.
주체사상파. 예.
그 향기를.
예. 예.
그래서 아, 여기까지 갔나 이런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사실 이제 그 부분이 민주정당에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런 행위들을 제명까지 이제 하는 징계가 가능한 것이냐, 이 부분이 좀 근본적인 질문이 있고, 그리고 이제 한쪽에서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동훈 대표의 단계 문제나 김종혁 전 최고가 나가서 발언하는 게 해당 행위다, 뭐 이런 이제 시각이 있는데, 뭐 그거를 일부 해당 행위가 있었고 해당 행위의 성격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런 식의 논리로 제명까지 가는 징계를 하는 게 맞느냐, 뭐 이런 부분에서는 좀 비판이 많습니다.
예. 예, 뭐 내일 뭐 징계 상황 봐야 될 것 같은데 탈당 권유도 열흘 안에 탈당 안 하면 제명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제명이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두 사람이 제명 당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 트럼프 관세 폭탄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산 뭐 자동차, 의약품에 대해서 갑자기 원래 15%였던 거를 25%로 올리겠다라고 그 X 예, 이제 올렸습니다.
네.
트루스 소셜과. 그래서 지금 이게 누구 탓이냐, 국회 비준을 안 받은 정부 탓이다라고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고, 뭐 특별법을 빨리 통과시키겠다 지금 여당은 이런 입장이에요. 지금 뭐 상황이 어떻습니까?
지금 이게 의도 파악이 사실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이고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은 이제 뭐 잘 해결책을 찾아보겠다라고 해서 한 발 물러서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 그래서 애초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발언을 갑자기 왜 한 거냐 이거의 의미조차도 지금 파악이 잘 여전히도 잘 안 되고 있는 상태긴 한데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지만 지금 형식 논리상으로 보면 사실 맞지는 않죠.
예.
이게 어떻게 보면 예를 들어서 국무부 대변인 명의의 성명이 나왔다. 한국 정부, 한국 국회가 이걸 신속하게 입법해달라는 요구를 하는 대변인 명의의 성명이 나왔다. 뭐 이러면 외교적으로 이게 좀 그래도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라고 생각하지만 외교적 관례에서의 문제는 뭐 예를 들면 없는데 트럼프 대통령 이걸 <laughs> 개인 SNS에 올리고 이게 사실 올리려면 미국 관보에도 게재가 돼야 되고 이제 오피셜한 이제 공적인 어떤 과정을 밟아야 되거든요.
예. 예.
그런 거 없이 이제 불쑥불쑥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부분이어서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어디까지 이제 정색하고 파악을 해봐야 되는가 뭐 이것조차도 지금 설왕설래들이 있는데 지금 이제 입법은 되어 있는 상태죠. 입법은 되어 있는 상태인데 통과가 안 됐는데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이게 미국에서도 대법원에 계류 중이지 않습니까? 트럼프가 이런 이제 관세 정책을 쓰는 게 위법하다라는.
상호 관세를 행정부가 이렇게 독자적으로 한 것에 대해서 지금 1심, 2심이 다 그러니까 위법하다고 나왔어요.
네. 네, 그 대법원 판단만 놔두고 있죠. 이게 의회 권한인데 행정부가 이 권한을 그러니까 침해했다라는 부분인데 미국에서 그게 이제 말하자면 대법원 결정이 나버리면 근데 우리가 입법을 해버리면 사실 이제 이게 또 밸런스가 안 맞는 문제가 발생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 정부 입장에서도 어쨌든 속도전을 갖고 보는 거고 그리고 통상적으로 해당 국가 입법에 다른 <laughs> 나라에서 시한이나 이런 거에 관여를 하는 거는 굉장히 좀 도를 넘어서는 일이긴 해요.
그리고 양해각서 체결했을 때 그거는 법안 통과가 아니라 발의를 하는 거가 조건이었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
그래서 합의 내용을 우리가 충분히 이행을 한 상황이기도 하고 뭐 이런 상황이어서 지금 이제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지 좀 더 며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미국과 긴밀히 대화를 하겠다라는 게 정부 입장이고요. 근데 지금 쿠팡 얘기가 나와요. 쿠팡 지금 정부가 추진하는 온라인 플랫폼 이거에 대해서 지금 미국 정부가 여러 차례, 미국 정부와 의회가 여러 차례 우려를 표시했고, 그 지난 13일에는 과기정통부에 직접 공식 서한까지 지금 보냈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쿠팡이 미국 기업인데 지금 차별을 받고 있다.
라고 하고 지금 언론 보도 오늘 오후에 나온 거에 따르면은 주미대사가 쿠팡 청문회 보면서 이후에 보고까지 미국의 본토에 했다라는 얘기까지 나왔어요. 이게 굉장히 좀 핫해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어저께도 이제 쿠팡 로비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까지 하는데 저는 이제 그거는 무리한 해석이라고 보는데 어쨌든 지금 말씀하신 대로 미국 공화당 내 일부 그다음에 트럼프 주변의 참모들이 이게 우리나 미국 기업을 한국 정부가 지나치게 압박한다, 지나치게 말하자면 규제하려고 한다, 그리고 미국인 어떤 기업가를 국회에 데려다가 망신을 준다, 뭐 이런 식의 인식을 갖고 있는 거는 어제 오늘 사이에 좀 확인이 되는 것 같거든요.
예.
그렇다라고 하면 저는 오히려 지금 이제 산업부 장관이나 미국으로 그 출국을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은 정확하게 할 필요가 있다. 이거는 어쨌든 쿠팡이 뭐 글로벌 기업, 미국에 본사를 둔 글로벌 기업이라고 하더라도 국내 매출이 절대 다수를 차지하는 상황에서 국내법을 위반하면서 영업을 할 수는 없다라는 점 같은 것, 그리고 이게 차별이 아니다라는 점을 좀 명확하게 설명할 필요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예, 이 와중에 이제 해럴드 로저스 쿠팡 임시대표가 또 귀국을 해서 좀 뭐 조사를 경찰 수사를 받는다 이런 내용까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완 한겨레 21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